안녕하세요, 백산티비입니다. 이번엔 어, 이제 큐브를 완전히 다 맞추는 건데요. 자, 일단 뭐 예외형은 이따가 하고, 아, 아니다 아니다. 이 제발 제발. 아, 이게 예외형이고. 네, 일단 예외형이 아닌 것을 먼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코너가 다 정리돼 있고 한 면은 무조건 맞아요. 기준을 일단 기본형은 어떻게 잡냐? 다 맞은 곳에 오른쪽을 보시면 돼요. 다 맞은 곳에 오른쪽 보시면 돼요. 자, 일단 여기서 공식을 써주시면 되는데요. 찾고 공식을 쓸게요. 오른쪽 두 개 위로, 위에 왼쪽으로, 그 다음에 오른 노란색 가운데를 한 번만 돌려주시고 이거를 다시 이쪽으로 두 바퀴 돌리시고 다시 여기 노란색 있죠? 노란색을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돌리고 내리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가 아니고, 아, 네, 이게 기본형이네요. 딱 돌렸을 때 이쪽과 색깔이 같은 게, 아, 뭐 방금 것도 기본형이긴 한데 방금 거로 해서 공식을 써, 쓰시면 두 번 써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났을 때는 한 번만 써주시면 돼요. 네, 그럼 다시 이쪽에서 공식을 쓸게요. 돌리고, 아, 제가 좀 깜짝 당황해가지고 네, 빨리 해버렸네요. 아, 네, 어쨌든 그건 돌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예외형이 있어요. 여기 두 개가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뀐 곳, 여기 두 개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뀐 곳. 이럴 때는 그냥 공식 두 번 다 맞았잖아요. 일단 여기가. 그럴 때는 공식을 두 번 써주시면 됩니다. 돌리고, 아, 돌리고, 돌리고, 이렇게 한, 한, 어, 이렇게 이렇게 돼서 다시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안 맞잖아요. 그, 그 일단 공식 써주시고 한 번 더 쓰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하면 튜브가 다 많은데, 아, 이번에는 진짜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. 너무 빨리 올려서. 네, 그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뭐 돌려, 어, 보기로 해서 돌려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궁금한 점 댓글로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하시면 언제나 재밌고 또 보실만한 영상을 제가 올릴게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삼삼삼 초보공식, 초보공식을, 초보공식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